예, 지금 방송 중에 있습니까?
네, 반, 반성하고 있습니다.
저희 누구 뽑으셨죠?
문재인 뽑았습니다.
그전에는요? 노무현?
그전에는 노무현 뽑았습니다.
노빠가 문빠잖아요.
네, 맞습니다.
예, 지금 하신 일이 그거죠?
제,
생업을, 생업에 종사하는 게 뭡니까? 지금 하신 일이.
제품 영업하고 있습니다.
아니, 그거 말고요. 아까 말한 거. 작살난 거.
아, 주식을 작살났, 주식을 작살났습니다.
아, 주식이요? 아, 손님 때문에 저는 월세를 밀렸어요.
아, 저는 주식 때문에 한 몇천만 원 까먹었는데 지금 보기가 싫어서 못 보고 있습니다.
예. 아, 노무현 때, 노무현 부하가, 직속 부하가 누구였죠?
문재인입니다.
아, 그럼 다음에 유시민 뽑겠네요, 유시민.
다, 근데 그렇긴 한데 다음부터는 사장님한테 허락받고 투표하러 오겠습니다.
노빠가 문빠잖아요. 내가 아시는 분 문빠였는데 십억을 날려먹었대요.
네, 네네,
그래갖고 형님 말 맞았다, 형님이 맞았다, 형님 미안해요 하고 나한테 사과하고 자기 망했다고 그러더라고요.
네네.
예. 자, 저번에 누구 뽑았다고요?
문재인 뽑았습니다. 아유.
<laughs> 아, 아, 저 누구 뽑으셨죠?
저는 안 뽑았어요.
어, 투표하시면 하지 마세요.
아, 투표는
투표를 재미삼아서 투표하면 어떡해.
투표는 네.
예. 자, 잠깐만요.
이거 하나면 우리 아이가 유치원에서도.
이건가? 일로 오세요. 손목 한 번만 주세요.
<laughs> 죄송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
투표할 때 어떻게 뽑는다고요? 전화하세요. 투표할 때.
전화하겠습니다.
예.
네,
뭐 이낙연 뽑지 말고 이낙연 이런 거.
네 알겠습니다.
예. 잘못했죠?
네, 잘못했습니다.
예. 어떻게 하면 좋아, 근데 손님. 손님 잘 돼야 돼.
네, 자,
주식이 잘 돼야 되고 부동산이 사-, 살아나야 돈 쓸어오는 거라니까. 우리나라는 자원이 없잖아.
맞습니다.
아.
네, 다음
마지막에 이제 마지막으로 문제 뽑았다는 문제 자랑이다 한마디만 해주세요. 누구 뽑으셨죠?
문제 뽑았습니다.
자랑이다.
고맙습니다.
네.